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아장아장 걸어 걷는 개를 보자.
여보세요? 김수호 씨인가요?
아, 예, 그런데요?
아, 저는 서울지방경찰서 사이버수사대 정경석 수사관입니다.
예? 사이버 경찰이.
네, 그렇습니다. 저희 은행이 이번에 신용이 낮은 분들이라도 최대 1,000만 원까지 연율 2% 싼 이자로 대출을 해드리는 상품을 운영 중인데요.
진정하세요. 지난해가지고 뭘 그리 속상해하세요. 조심하시면 되죠. 앞으로.
좀 있어요.
아니, 우영이가 어느 병원에 있냐고.
아니, 유치원에 간 아이를 왜 병원에서 찾으세요?
장면 전환. 깜빡 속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믿으면 절대 안 되네. 아니, 자네 어찌 그렇게 잘 알고 있나?
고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김정자 숙자예요.
아,
맞아, 사기단이야. 우리 엄마 보이스피싱 당할 뻔했어.
한마디로 말하면 날아가는 그 뭐랄까 새랄까, 예. 그런 아주 멋진 예, 그런 적입니다. 시작입니다. 예.
연극은 너무 행복해요. 내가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살아본다는 거, 이게 얼마나 행복해요. 이 연극이 아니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잖아요.
예, 내가 이제 연극을 통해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이야기하죠. 너무 그 며느리나 아들들 또 손자들이 이 할아버지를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딸하고 며느리가 되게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갖고 제가 이렇게 더 기쁘게 연극에 더 임하게 된 그런 상황이에요.
도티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이게 제 마지막 얘기입니다. 저는
아, 그런데
제 통장에 대포 통장으로 이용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조직원으로 경찰에 수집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아니, 뭐라고?
전화를 받으신 적 있으시죠?
예. 그래서 조금 전에 디마켓에 전화했었는데요.
김정숙 여사님,
그런데 어떻게 그걸 아셨어요?
김정숙 여사님 잘 들으세요. 그게 바로 보이스피싱이라는 겁니다. 여사님께서 보이스피싱을 당하실 뻔했습니다.
통장 잔액이 많진 않지만.
아, 이 친구야, 무슨 전화를 그렇게 받나?
아니, 뭐 하는 신가?
아니, 그러면 범인을 잡을 수 없다.
어.
둘째, 은행 갈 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걱정되면 경찰에 신고하라는 등 뭐 이런 거 있잖아. 여러 가지 말로 안심시키려 할 때, 그럴 때.
막을 돌려드리겠는데요. 이제까지 보신 제1막에서 4막까지는
여기에서 동선이 너무 길지. 그래서 2시간 정도 하면서 아이고, 여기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여기 와서 이렇게. 자, 3막. 에이!
모두 5막으로 각각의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런데 수사 과정에서 김수로 씨의 은행 계좌가 범행에 관련되어 사용된 것으로 확인되어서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만세!
고전의 춘향전을 현대적 의미로 재해석하고 우리 가락과 춤사위를 바탕으로 해학과 풍자를 담아 관객과 어우러지고 소통하는 교육 실험극으로 공연한 것입니다.
나 변영도요. 펜시지만 사람으로 태어나서 용도 변경해서 사도부행 첫날 이 자리에 올랐는데.
성폭력은 우리 사회의 오랜 가부장제 문화 속에서 불평등한 젠더 권력으로 인해 여성만의 문제로 치부되어 왔으나 이제는 성폭력이 성추문으로 변질되어 2차 피해를 주는 우리 사회의 인성회복과 성인식 변화를 통해 미투 운동의 본질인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구조적인 문제로 의미화되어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사회적 공론화의 장을 만들고 시니어들의 아름다운 용기를 끌어내어 사회적 인식 변화의 마중물의 기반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연습 또 연습, 마침내 통하였습니다. 관객과 하나가 된 것입니다.
안중근인가?
그렇다.
피고는 지난 1909년 10월 26일 대일본 제국의 이토 각하를 저격한 것이 사실인가?
그렇다.
피고가 단순히 개인적인 원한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한다면 목숨만 살려줄 수도 있다. 피고는 마지막으로 할 말이 더 있는가?
내가 우리 민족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죽인 15가지 이유. 대한독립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의사 안중근.
빨리 민식의 얼굴이 불그락불그락 굳어진다. 여섯 번째 장면, 생방송 현장 아침. 모범 가장으로 광고까지 찍으셨다면서요. 사모님이 좋아하시겠어요?
아, 좋아하죠.
극단 토티는 나이 드신 토큰 세대와 젊은이의 티머니 세대와의 어떤 소통을 위한 갈등을 해소하고 화합을 염원하는 마음에서 출발했습니다. 또한 아마추어 시니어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발산하는 그런 무대의 장이기도 하고요.
극단 토티는 사회 이슈에 귀 기울이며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양한 관객들과 소통해 왔습니다. 2020년에는 생각만 해도 <laughs> 가슴이 설레는데요. 사전연명 의료 의향서를 비롯한 그 고독사, 또 황혼이혼, 요새 졸음, 그리고 말하기 꺼려하는 노인의 성, 이런 다양한 노인 문제를 폭넓게 다루고자 합니다.
연극의 문외한이고 왕초라도 참여하십시오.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토티단원 모두가 연극의 진정한 주인공인 것입니다.
토티 극단의 자랑스러운 단원들입니다.
방긋 웃어라 잇속을 보자.
용기 내어 도전하십시오.
분명 토티는 아마추어지만
프로로 평가받는
극단입니다.
극단토티.